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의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아름답고 활기차게 다 변하네. 화평 중에 내 영혼 영광스런 새 생명 다시 찾게 되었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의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어둠 슬픔 중 안심이 다 사라져. 우리들의 가는 길 밝게 비춰주시며 복을 받게 하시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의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그 광채가 찬란하게 우리 둘러 비치겠네. 세상 모두 이기고 천국 생활할 때도 주의 사랑 비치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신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블레싱 아침 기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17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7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구약 1077쪽입니다. 영화로우신 보좌여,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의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 바라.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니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마옵소서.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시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생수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는 제사장의 아들로 태어났으며 철두철미한 신앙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그대로 전한 참된 선지자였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하는 표현이 349회나 언급되고 있는데 그중 157회가 이 예레미야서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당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가감없이 전하는 선지자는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말씀을 전하기보다 사람들을 의식하고 그들의 기분에 맞추어 듣기 좋아하는 소리만을 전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드리는 자신의 기도를 통해서 자신은 오직 하나님 말을 의뢰한 것과 자신의 메시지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기인한 것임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는 먼저 하나님은 우리의 소망 되심을 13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는 사람들은 소망이 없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는 사람은 수치를 당하고 또 멸시를 당하게 되며 흙으로 기록되리니 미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또 누구에게 소망을 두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일생이 결정되고 장래가 좌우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자의 특징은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환경으로 인하여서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환경 때문에 조급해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소망 중에 사는 사람은 오늘 어떤 문제 때문에 절망하거나 삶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분에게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생수의 근원이심을 또 13절에서는 전하고 있습니다. 식물이나 동물에게 있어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물입니다. 우리의 건강도 또 음식의 맛도 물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좋은 물을 찾기 위해 야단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식물이나 동물이나 인간에게 있어서 물은 생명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생수는 우리의 건강과 생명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영원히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생수의 근원이시며 썩은 물을 생수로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13절에서 예레미야는 여호와여 나를 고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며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전인적인 치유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오늘 17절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피난처는 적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장소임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그곳을 공간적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으로 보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안전한 피난처가 되신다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또 무엇을 피난처로 삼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만이 피난처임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심으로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위로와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소망의 주가 되신 하나님, 지금까지 저희들이 세상적인 것에 소망을 두고 어리석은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주님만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을 피난처로 삼고 나가오니 저희들의 삶의 현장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믿음이 새롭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무더위로 힘겨운 나날이지만 저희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